최 사장 소개로 왔다고. 신분 확인부터 해야겠는데. 야! 최 사장한테 전화 때려.
예.
안 받으면 안 받는 거지. 이름이 뭔가?
최양록입니다.
역시 이름처럼 생겼구만. 약하게. 난 김마리아야. 계란말이를 배우고 싶다고. 내 이름처럼 난 마리를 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 내가 보여주지. 근데 그런 복장으론 내 주방에 들어올 수 없어. 갈아입고 오게. 이 자식 혼모노구만. 이 계란에는 겉에 살모넬라라는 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하지. 이렇게 감염이 되는 거지. 나도 감염이지. 계란을 이렇게 까는 이유는 한 번에 다 까버리면 썩은 게 들어갔을 때 버려야 되기 때문이지. 소금, 설탕, 그리고 오늘은 가스오부시를 넣고 말아보도록 하지. 이렇게 한번 걸러줘야 말았을 때 걸리적거리는 게 없지. 이봐 양록이, 가스 좀 켜주게.
자, 들어간다. 잘 봐. 처음에는 이렇게 살짝 돌려주다가 처음에 기반을 만드는 게 중요하지. 자, 여기서 힘을 빼고 간다. 헛! 자, 다시 한번. 헛! 자. 이제 김발로 모양을 잡으면 끝. 쉽지? 자, 흰밥 위에 계란말이와 장어조림을 올리고 간장 소스를 슬쩍 뿌려주면 끝. 처음과 똑같이 밑을 만들어준 다음 명란을 넣어줄 거야. 자, 이것도 똑같이 간다. 헛! 자, 헛! 자.
자, 이렇게 명란 달걀말이를 잘라준 다음 가쓰오부시와 어제 남은 대파를 올려주면 술안주지. 가쓰오부시를 올린 다음에 딱 잡아서 딱 한 입에. 쉽지? 따라해봐. 부드러운 계란말이와 부드러운 장어 세 시간을 졸였지. 이렇게 자르면 가시가 보이지만 전혀 안 느껴지지. 자, 이제 먹어보게. 어, 최 사장! 어? 아직도 졸이고 있나? 음, 나는 아직도 말고 있지. 근데 손님을 보내셨더군. 뭐?
야! 최 사장한테 전화해!
그러니까 좀 어, 야! 이, 이렇게 안, 안 올려대고.
야!
어이. 눈을 못 마주치는 약간 그 그런 타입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모넬라.
야, 이거 엔지 장면 넣어야겠다.
아니, 야, 나 만지지 마. 감염돼.
자자자, 빠빠빠빠.
아, 한상식이요?
한 장씩.
한상식 그, 그 무기상 있잖아.
네.
지금 그 사람 캐릭터이기 때문에 대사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그, 그 캐릭터를 알면은 이해가 간단하지.
난 김마리아야. 아직도 졸이고 있나? 음, 나는 아직도 말고 있지. 근데 손님을 보내셨더군. 어?